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윤칼세입니다. 아, 제가 심혈을 참 심혈을 <laughs> 기울였다 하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만 참 많은 준비를 해온 윤창중 정치학교, 아, 이것이 아, 금요일 이십이일이죠. 아, 오후 일곱 시부터 저녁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세 시간 동안 서울 영등포구 어, 당산동 어, 갤럭시 호텔이라는 데에서 열립니다. 그러니까 그 국회의사당에서 어, 팔팔 올림픽대로를 건너는 다리를 건너서 바로 오른쪽에 있는 에, 호텔입니다. 어, 잘 찾아오세요. 어, 갤럭시 호텔. 아, 정말 어렵게 장소를 구했습니다. 요즘 윤창중이가 뭘 한다고 하면은 아, 참 장소를 빌려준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그게 지금 세상입니다. 참 염량세태라는 걸 느끼는데 말이죠. 그 제가 그 저녁 일곱 시로 잡은 이유는 어, 직장인들, 저를 좋아하시는 분들 중에는 그 직장인들이 많습니다. 아, 그분들이 빨리 어, 참 직장 그 업무를 마치고서 어, 오실 수 있도록 제가 일곱 시, 평일이죠. 금요일 일곱 시로 잡았습니다. 윤창중 정치학교는 서울을 출발해서 앞으로 정말 전국을 돌겠습니다. 태극기, 이런 태극기 하나 들고 어, 칠판 하나 들고서 대한민국 보수 우파 시민들, 대한민국의 건국에서부터 산업화에 이르기까지 또 민주화, 참 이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참 이 정도 만들어 왔던 그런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 그리고 또 문재인 공화국을 맞이해서 참 나라를 지키기 위해 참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는 여러분을 만나기 위해서 윤창중 정치학교 이 태극기 하나 들고 칠판 하나 들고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clears throat> 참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과 좌파 음해 정치 세력, 그리고 박근혜 정권 안에서 저의 갑작스러운 부상에 시기 질투했던 그 세력이 합작해서 만들어낸 그 자작극에 의해서 참 이루 말할 수 없는 난도질과 생매장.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이 당했던 그 난도질과 생매장, 그 예고편이 바로 윤창중 사건이었죠. 그러한 난도질과 생매장을 했던 그 삽과 도끼자루로 박근혜 대통령을 처참하게 무너뜨려서 지금 감옥에 계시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작년에, 작년 유월에 삼 년간의 처참하고 암담한 칩거와 은둔을, 은둔의 터널에서 나와서 제가 글을 쓰고 방송을 하면서 하다가 작년 구월 삼일입니다. 서울에서 여러분의 뜨거운 뜨거운 성원 속에서, 그야말로 대성황 속에서 윤창중의 고백 피정이라는 책을 들고 나와서 첫 번째 북콘서트를 열었죠. 그러다가 그러다가 공교롭게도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사태와 직면하면서 전국을 돌면서 열 차례의 북콘서트와 토크쇼를 했습니다. 하, 참 솔직히 말씀드려서 여러분들이 참 저를 엄청나게 사랑하고 아껴주고 있다는, 가는 곳마다 서울은 물론이고 청주, 대구, 부산, 아, 경주 뭐 이런 데를 아, 순회하면서 참 무려 열 차례를 했습니다. 근데 솔직히 말씀드려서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그걸 또 막을 수가 없었고, 그 다음에 파면, 구속에 이르면서 저 자신도 너무나 처참한, 참 완전히 저 자신도 공황 상태였기 때문에 열 차례 정도 하고서 올 이월에 그동안 쉴 수밖에 없었습니다.
개인적으로 참 너무나 큰 충격이었고, 그러나 제가 만약에 여러분 앞에 약한 모습, 무너지는 모습을 보일 수 없다. 저는 무너지고 있었지만 여러분들한테는 담대하게 이 시련을 우리가 이겨나가자라고 제가 참 제 글과 칼럼, 방송, 또 연설을 통해서 혼신의 힘을 다해서 여러분들에게 담대하게 이 시련을 헤쳐나가자라고 제가 호소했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여를 지내왔지만 제가 생각하기에 아, 제가 좀 쉬면서 뭔가를 한번 구상을 해보자. 그래서 이번 여름에 한 달 반 동안 참 이른바 하안거라는 걸 제 스스로 가지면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많은 숙고를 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다시 세상에 나와서 글과 방송을 하고 또 연설을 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 한번 마음 먹었으면 결코 중단하지 말고 계속하자. 그렇지 않으면 이 정도에서 그만두자. 완전히 윤창중이라는 이름을 이 세상에서 지워버리자. 그러한 참혹한 생각을 했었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제가 완전히 이 세상에서 없어질 거냐? 아니면은 다시 본격적으로 붙어볼 것인가? 저는 후자를 택했습니다. 결코 절망해서는 안 된다. 보수 우파가 이 정도에서 무너져서는 안 된다. 결코 괴멸될 수 없다. 정치는 양지가 음지되고 음지가 양지된다는 것을 내 눈으로 내가 삼십 년이 넘도록 정치부 기자, 정치 담당 논설위원을 하면서 목격하지 않았느냐. 그렇다면은 다시 일어서 가지고 지금 너무나도 침체되어 있는 우리 보수 우파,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의 손을 함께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결심을 했습니다. 제가 경제적으로 무리하지만 여의도에 제가 제 집필실, 집필실 겸 스타디오를 만들자. 그래서 여의도의 시대를 한번 열어보자.
그래서 여의도에 본격적인 스튜디오를 만들어서 지금 글과 방송을 아, 네, 제작한 것이 지금 구월 사일이니까 오늘로써 한 십육 일 됐습니다. 십칠 일, 네네, 그렇댔군요. <clears throat> 그래서 기획한 것이 윤창중 정치학교입니다. 정말 태극기 하나 들고 칠판 하나 들고 국가 중심 세력 여러분을 직접 만나서 그래서 위로하고 위로의 말씀을 전하고 다시 일어서자, 그런 시간을 갖자. 여러분에게 참 여러분과 뜨거운 시간을 가져보자. 윤창중 정치학교는 한마디로 뭐냐? 강의형, 강의형 토크쇼입니다. 어떻게 보수 우파가 살아야 하느냐. 그래서 제가 정한 제목이 우리는 담대한 보수 우파다. 결코 보수 우파임을 후회하지 않는다. 우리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가 중심 세력이다. 이렇게 내거는 겁니다. 제가 이 문재인 좌파 세력을 향해서 쓰고 있는 칼럼과 방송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 보수 우파 국가 중심 세력을 포함해서 국민 여러분, 해외 교포 여러분께서 많은 반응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잘 요즘 <clears throat> 여러분 이런 알다시피 좌파 세력이 또 저를 음해하면서 난도질하고 생매장하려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알고 계시죠? 너무 더러운 새빨간 거짓말이기 때문에 일고에 논평할 가치가 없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바꿔 말하면 <clears throat> 저들 좌파 세력이 저를 음해하고 난도질하고 다시 그렇게 하고 있는 이유는 저의 칼럼과 방송이 문재인 공화국의 가시처럼 아픈 구석을 구석구석 건드리고 있다. 치명적으로 건드리고 있다. 그러면서 보수 우파 국가 중심 세력의 중심적 역할을 하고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정치보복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정도의 물러서거나 무너질 윤창중이 아닙니다. 두고 보면 알 것입니다. 수천 수만리 낭떠러지 밑으로 굴러 떨어져서 난도질 당하고 생매장 당했던 윤창중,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어떤 정치보복, 정치음해도 저는 당당히 맞서겠습니다. 그리고 이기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clears throat> 유엔 총회 기조연설에서 말했던 것처럼 totally destroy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파괴시키겠습니다. 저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국가 중심 세력 여러분이 많이 도와주셔야 합니다. 저는 담대하게 제가 정한 목표를 향해 저의 길을 걷겠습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지키겠습니다. 그 맨 앞에 서겠습니다. 저의 의지의 표현이 바로 윤창중 정치학교. 우리는 담대한 보수 우파다. 보수 우파 시민 대혁명의 횃불을 올리자. 저는 그 횃불을 올리겠습니다. 여러분, 아, 구월 이십이일 윤창중 정치학교 첫 번째 전국 순회 특강, 특강에 관한 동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윤창중 칼럼세상 티비가 윤창중 정치학교, 우리는 담대한 보수우파다. 전국 투어 특강을 시작합니다. 육이오 이후 최악의 엄중한 대한민국의 난세. 대한민국을 지키고 있는 국가 중심 세력 시민들을 직접 만나 함께 토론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보수 우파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 정권 재창출은 과연 불가능한 것인지, 대한민국의 미래를 함께 고민합니다. 첫 번째 윤창중 정치학교는 구월 이십이일 금요일 서울 영등포구 갤럭시 호텔에서 세 시간 동안 열립니다. 원활한 특강 진행을 위해 동영상 촬영을 금지합니다.
대통령의 단신 백 주년을 기념하는 우표 한 장 발행하지 못하는 처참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공감하십니까? 여러분 종걸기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윤칼세 티비는 여러분의 후원과 도서 주문으로 운영됩니다. 윤칼세의 올곧은 목소리, 여러분의 후원이 필요합니다. 윤창중이 피를 토하듯 써온 세 권의 책, 박근혜 정권의 제일 호 인사 윤창중, 언론과 적대 정치 세력에 의한 억울한 누명, 난도질, 생매장, 박근혜 대통령을 붕괴시키기 위한 예고편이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이천십육 년 오월까지 삼 년간 죽음보다 더 암담하고 참혹했던 칩거와 운둔. 윤창중은 어떻게 인간적, 정치적 시련을 극복하고 세상에 다시 돌아왔는가? 생생한 육필기록 윤창중의 고백, 피정. 세상에 다시 나와 대한민국 쓰레기 언론을 상대로 과감히 혁파운동을 전개하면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한다고 외쳐댄 그의 피맺힌 절규 이천십칠 년 십이월. 박근혜 대통령의 탄핵, 파면, 구속의 격동기. 박근혜를 지키지 못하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없다. 그가 토해낸 리얼한 칼럼 운명. 도서 주문은 공일공 팔팔팔일 사육사구로 연락 바랍니다.